안녕하세요, 도노입니다. 이번 리뷰할 제품은 아이로드의 공기청정기인 아이에어라는 제품인데요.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전면에는 제품의 실루엣이 나와 있고요. 측면에는 주요 스펙이 나와 있습니다. PM2.5 초미세먼지 제거, 그리고 프리 고성능 활성탄 필터의 3중 필터, 그리고 USB 전원 공급 휴대용 사용이 가능한 USB 5V 전압과 40dB의 저소음 모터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뒷면이고요. 원산지는 Made in Korea 국산입니다. 그리고 다른 측면에는 IAIR 3중 필터 방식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본 제품하고 중간 박스가 잘 안 빠지는데 중간 박스를 제거하면 설명서가 나오고요. 그리고 하단에는 컵과 거치대, 케이블 이 구성품이 있습니다. 먼저 본체, 무광의 우레탄 같은 코팅이 되어 있고요. 컵 홀더고요. 검은 컵이 한 개 들어있습니다. 설명서는 한글과 영어로 나와 있는데요. 앞면은 한글, 뒷면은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비닐봉지 안에 들어있는 것은 전원 케이블인데 USB 방식이고요. 양면 테이프, 그리고 스펀지로 된 테이프가 붙어있는 스펀지가 4개 들어있습니다. 스위치 방식의 전원 버튼이 있고 전원 포트가 앞쪽에 있고요. 보이고요. 측면에 필터를 끼울 수 있는 슬롯이 보입니다. 이렇게 빼내면 안쪽에 기본 3중 필터가 하나 내장이 되어 있는데요. 쪽은 이렇게 생겼고 뒤쪽에는 활성탄 필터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네, 소리가 나죠? 3중 필터라고 합니다. 이렇게 끼워서 안 보이게끔 이렇게 끼우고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고무 처리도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 놓고 사용할 때 이제 그렇게 쓰라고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얘를 먼저 끼우고 그 다음 본체를 결합을 해서 시계 방향으로 끼워서 이 상태로 이제 꽂아서 사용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추가 컵 받침대인데요. 이것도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일단 블랙을 뜯어보겠습니다. 밀봉이 되어 있어서 저는 처음에 이게 필터인 줄 알았는데 필터가 아니라 컵 받침대였네요. 그리고 추가 컵홀더는 빼서 옆에가 걸리기 때문에 바로 옆에는 불가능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하면 하나, 둘, 하나, 두 개, 세 개까지 가능하겠네요. 이상으로 아이로드 아이에어 차량용 공기청정기의 개봉기를 마치고요. 보다 자세한 사용기는 하단에 남기는 블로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